안녕하세요, 하이디입니다. 여러분들 요즘 커피 많이 드시잖아요. 커피를 오더할 때 내 요구 조건에 맞게 오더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볼까 하는데요. 커피 한 잔 주세요 할 때는 一杯咖啡唔該 그래요. 근데 여기에서 뜨거운 커피냐 차가운 커피냐를 얘기하시죠. 그럴 때는 뜨거운 커피 주세요 할 때는 더울 열자를 씁니다. 熱咖啡 잇 까페라고 하고요. 차가운 커피, 아이스 커피 주세요 할 때는 凍咖啡라고 해요. 어, 이수변에 동력동자를 써서 차가울 동자예요. 凍咖啡라고 합니다. 그런데 아메리카노 주세요 할 때는 설탕하고 크림이 안 들어가잖아요. 그럴 때는 齋啡라고 합니다. 어, 커피만 주세요 이런 말이거든요. 齋라고 하는 그것만이에요. 그래서 齋啡唔該. 그런데 齋啡인데 뜨거운 齋啡가 있고 차가운 齋啡가 있겠죠. 뜨거운 아메리카노, 차가운 아메리카노. 그러면 이 齋啡, 凍齋啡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리고 만약에 크림을 빼주세요 할 때는 달릴 주자 있죠. 우리가 走啦走啦 간다 할 때 있잖아요. 그 글자하고 똑같아요. 그래서 走奶라고 해요. 走奶唔該 하시면 크림 빼주세요. 설탕 빼주세요는 走糖啊唔該, 走糖啊唔該 설탕 빼주세요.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리고 맥도날드에서 오더하실 때 일반 커피 말고 어, 내린 커피 주세요 할 때는 即磨咖啡唔該 그래요. 即磨라고 하는 거는 즉시 갈은 커피, 갈마자를 써서 即磨咖啡唔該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리고 아이스 커피 할 때 어, 조금 얼음을 많이 주세요 할 때는 多冰啊唔該. 그리고 얼음을 적게 주세요. 조금만 주세요 할 때는 少冰啊唔該. 아예 얼음을 빼주세요 할 때는 走冰啊唔該 이렇게 얘기합니다.